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7장 11절 말씀을 근거로 하나 되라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시리즈 6번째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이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도우시고 또 인도하시고 또 역사하실 때, 하나님께서 활동하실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핵심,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 뜻이 아니라 내 뜻 버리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기 뜻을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음을 알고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하나하나 살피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이것이 내 뜻이다 라고 분명하게 너는 이것을 해야 된다, 또 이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 라고 명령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거룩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이 거룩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늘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내 힘으로는 거룩함을 이룰 수 없지죠. 하나님께서는 그 거룩함의 수준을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노력으로 주님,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을 통해서 또 성경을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늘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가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돌이키라는 것이죠. 우리가 내 길로 갔던 그 길에서 돌이키는 것, 또 세상 길로 갔던 그 길에서 늘 돌이킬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삶 가운데 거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돌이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회개입니다. 그리고 늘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 회개하고 늘 내 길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또 세상 길로 가고 있지 않은지 스스로 돌아보고 그 길을 바꾸는 것, 이것이 회개의 삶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힘써 알라는 거예요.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힘써 아는 것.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지 지식으로도 하나님을 알아야 되겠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친밀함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그 사람을 더 알기 원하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도 늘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힘써서 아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또 네 번째가 무엇입니까? 사랑이지요. 사랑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가장 큰 계명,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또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라. 이 사랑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통하여서 또 주변 사람들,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까지 이 네 가지를 살폈지 않습니까? 또 오늘 말씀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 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말씀이죠. 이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설교를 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그 장면이 바로 요한복음 17장 이 장면입니다. 이게 굉장히 유명한 기도인데요. 이걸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기도를 하면서 가장 큰 하나님의 뜻을 붙들고 기도하는 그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진리로 이들을 거룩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죠. 제자들이 진리로 거룩하게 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가장 이 말씀의 핵심적인 내용은요, 오늘 바로 이 본문 말씀이에요. 오늘 본 말씀 요한복음 17장 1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멘. 여기서 하나됨에 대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하나됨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됨의 가장 큰 첫 번째 핵심은 하나님과 예수님과의 하나됨이에요. 이걸 이제 삼위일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그 신비라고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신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뭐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이게 하나의 하나님의 본성이고 또 하나님의 속성이고 또 신비다라는 겁니다. 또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된 것 같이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또 그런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믿고 나가면 이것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경험하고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경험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이고 핵심이다라는 거예요.
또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너희와 너희가 하나 되라. 그러니까 성도들의 하나됨을 또 예수님께서는 원하시고 명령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핵심이 뭘까요? 그 본질이 뭘까요? 그것은 하나됨이에요. 하나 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성도와 성도가 하나 될 때, 그래 우리끼리 커피 마시면서 또 우리끼리 또 여행 가면서 하나가 되자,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의 그 꿈이 뭡니까? 예수님의 원하심이 뭐예요? 우리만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성도들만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그들로 예수님을 믿게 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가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기도의 본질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 무엇입니까? 나 혼자 사는 삶이 아니라 나 혼자 예수님 열심히 믿어서 천국 가는 것, 이런 건 없습니다. 혼자면 천국 못 갑니다. 함께 가는 곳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 할 때도 나 혼자서는 안 된다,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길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할 때, 주님과 우리와 함께 할 때, 또 성도와 성도가 함께 할 때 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또한 함께 할 때 이 땅에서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 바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 되라고 주신 것, 가장 첫 번째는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 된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됨의 능력이다. 십자가는 둘로 하나를 만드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십자가의 능력이 뭐예요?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는 것, 이거 십자가의 가장 강력한 능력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자가 이전은 어떻습니까?
둘이죠. 나눠져 있죠. 무엇이 나눠져 있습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이가 나눠져 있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둘이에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너희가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근데 그들이 먹었을 때 당장 죽었나요? 안 죽었죠. 900 몇 살까지 그들이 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죽는다는 의미가 뭐예요? 우리 목숨이 딱 끊어져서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분리되는 건 하나가 됐는데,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는 삶이었는데 이것이 생명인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생명의 관계가 없어진 거예요. 영혼이 죽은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었어요. 죄로 인해서 우리는 다 죽은 삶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보니까 우리는 다 죄로 인해서 죽은 삶이라는 겁니다. 무엇이 죽었습니까? 영혼이 죽은 삶이죠. 하나님과의 분리된 삶을 통해서 영혼이 죽은 삶이에요. 근데 십자가의 능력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가 막힌 담을 헐고 하나가 되는 삶을 통해서 생명이 우리 가운데 다시 나타나는 삶, 생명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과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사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에요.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와의 하나됨 뿐만이 아니라 성도와 성도 간에도, 사람과 사람 간에도 분리가 됐죠. 아담과 하와가 분리가 되고 사람은 하나가 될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근데 십자가의 능력이 뭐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하나됨을 이루는 것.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죠. 한 분이다, 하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 때, 십자가의 그 은혜를 붙들 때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둘이 되었던 그 관계가 막힌 담이 헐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하나됨, 또 성도와 성도 간에 막힌 담이 헐어지고 하나 되는 역사, 그 역사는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십자가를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됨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나됨을 이룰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하나됨의 공동체를 주셨죠. 그것이 바로 교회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 나와서 그냥 예배드리고 교회 안에서 안식을 얻고 교회 안에서 축복을 얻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 되라, 하나님과 우리와 하나 되라. 또 성도가 성도가 하나가 되라. 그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됨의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라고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공동체, 바로 이 교회인 줄 믿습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보니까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몸이라는 거예요. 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됨이죠. 하나예요. 눈 따로, 코 따로, 입 따로, 팔 따로, 이것은 죽은 사람 아닙니까? 다 떨어지면 죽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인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아멘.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지체가 많으나 몸은 하나인 것 같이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관계, 교회가 바로 하나됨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생명을 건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교회 열심히 나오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큰 핵심은 뭐예요? 하나됨을 이루는 거예요. 교회 뿌리를 내린다는 것은 뭐예요? 교회와 내가 하나됨을 이룬다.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가 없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교회를 이렇게 떠나간다, 나간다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사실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이렇게 전도하다 보면 저 교회 끊었어요 <laughs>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그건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교회를 나간 사람, 들어온 사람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의 몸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건 그럴 때 정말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생명의 관계가 될 줄을 믿습니다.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로 받았습니다. 이게 교회의 능력이지요. 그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세움을 받고 교훈을 받은 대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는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됨을 위해서 주신 것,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하나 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에베소서 4장 2절에서 3절 보니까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면 열매가 나타나지요. 그것이 무슨 열매입니까? 성령의 열매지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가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것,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게 성령의 9가지 열매 아닙니까? 그 열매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서 뭐 하라는 겁니까? 내가 착한 사람 되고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뭐 좋은 사람 되라는 것이 아니라 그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는 가장 큰 핵심이 뭐냐? 하나 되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희락으로, 온유로, 오래 참음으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됨을 이루라. 평안에 매는 줄로 하나됨을 이뤄서 우리가 그 하나됨을 힘써 지키는 것, 이것이 성령의 뜻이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 목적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목숨 걸어야 될 건 하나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예수님 믿고 혼자서 믿는 건 이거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나 혼자는 안 되지만 하나 될 때, 둘이 될 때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더 모이기를 힘쓰는 것이죠. 하나됨을 힘쓰는 것이죠. 이 시대는 하나됨을 방해하는 시대입니다. 마지막 때가 될 때일수록 마귀는요, 하나됨을 방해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하나됨이라면 마귀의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를 둘로 만드는 것이죠. 십자가의 능력이 둘로 하나를 만드는 것이라면 마귀의 능력은요, 하나를 둘로 만드는 게 마귀의 능력이에요. 지금 싸움은 뭐예요? 하나가 될 것인가 둘이 될 것인가? 이것이 지금 이 영적인 국면이고 마귀와의 싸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코로나를 통해서 마귀가 하는 건 흩어져라. 5명 이상도 모이면 안 된다. 다 모이기를 피하는 이 습관을 강력하게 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 보니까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라. 지금이 가장 강력한 그 습관을 주는 그때 아닙니까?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이 언제입니까? 주님 오실 날, 그날이 너무 가까운 거예요. 그날이 가까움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예언하신 그 말씀을 통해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가 더욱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왜 힘써야 됩니까? 마귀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흩어지도록 공격을 하니까 우리가 더 힘써서 모이고 하나됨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됨을 이룰 때, 하나가 될 때 나타나는 특징이 뭘까요? 그 특징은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전도서 4장 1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한 사람이면 패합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한 사람이면 반드시 패한다는 거예요. 근데 두 사람이면 그 사람이 좀 연약한 사람이라, 부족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긴다는 거예요. 맞설 수 있다는 거예요. 왜요? 두 사람이면 세 겹줄이 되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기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겨야 될까요? 성경은 이기는 자에게 어떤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요한계시록 21장 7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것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의 상속권이 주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다 이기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이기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천국에 갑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모든 축복이 상속으로 우리 가운데 다 주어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이기는 자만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이 뭐예요? 천국이 뭐예요? 아버지 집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집이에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 아버지 집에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아들이 가는 거죠. 아들이 자기네 집에 가겠다는데, 아버지 집에 가겠다는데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우리 아들이 우리 집에 온다고 하는데 뭐 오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될 때 아버지 집, 천국에 가는 것은 너무 당연한 것입니다. 누가 아들이 된다고요? 이기는 자. 누가 이긴다고요? 하나 되는 자. 하나 될 때 이기고 승리하고 그리고 또 영원한 천국에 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축복의 상속을 받고 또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활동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이기는 자에게 또 하나 되는 자에게 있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힘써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됨을 이루는 저 여러분들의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